찡. 벌레 어떻게 했어?
찌.
엄마 집에 있으니까 좋아요? 방학했는데 엄마랑 하루 집에 있기로 했지요? 그치요? 엄마랑 오늘 같이 놀아서 좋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엄마랑 방학해서 엄마랑 같이 집에 있기로 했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엄마랑 행복한 하루 보내요.
아니에요.
띠로리. 또 해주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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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들어야 돼요.
노래 틀어줄까요?
어.
뭐 먹어?
치즈 먹어요.
치즈 먹어? 맛있어?
응.
아, 냠냠냠냠. <laughs> 시아, 뭐 먹어요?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맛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먹는 물로 장난치면 안 돼요. 안 돼요. 이 장난꾸러기 표정 봐. 어, 삐삐삐삐삐삐삐삐. 찌찌 된다. 손 찌찌 된다.
아니에요.
장난꾸러기. 잉크. 장난꾸러기. 이렇게 하면 안 돼. 찌찌 되지? 어? 시아 어린이집 가고 싶어?
네.
시아 엄마랑 놀려고 안 갔잖아, 오늘. 시아 어디 가고 싶어?
어?
어린이집에? 엄마랑 놀자. 어린이집에 누구 있어? 연지 선생님 있어?
네.
<laughs> 또 누구 있어? 효진 선생님도? 엄마랑 놀자. 연지 선생님 있어? 또? 효진 선생님이랑? 연지 선생님이랑? 효진 선생님이랑? 연지 선생님이랑? <laughs> 효진 선생님도 있어. 좋아요?
네.
오. 연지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갈까?